뚜르TV.
네, 안녕하세요. 뚜루입니다. 오늘은 8세대의 스토리용 육상 포켓몬이죠. 펄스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세대 때부터 스토리용 초반에 나오는 이 육상 포켓몬은 늘 있어 왔는데요. 1세대에는 레트라가 있었고요. 2세대에는 직구리가 있었죠. 이제 스토리용으로 아무래도 초반에 좀 쓸만한 녀석들이었는데 역시나 스토리용의 한계인지 rating에서는 별로 좋은 취급을 못 받았죠. 사실 레트라도 2판 4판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꽤 준수한 데미지를 뽐냈었지만 사람들이 안 쓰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겠죠. 하지만 그동안 스토리용 육상 포켓몬은 아무래도 좀 노멀 타입을 많이 가지고 있었었는데요. 이 녀석은 참 신기하게도 단일 전기 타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기 타입을 초반에 얻기가 그렇게 쉽지 않았던 여태 세대를 보면은 아무래도 좀 더 스토리를 쉽게 풀어가라고 전기 타입을 풀어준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토리용으로 이제 아무래도 좀 친근하고 익숙한 펄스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진화 과정은 스토리용답게 빠르게 레벨 25에 진화를 하게 되고요. 단순하게 또 레벨 진화입니다. 일단 종족값을 보시죠. 이 녀석이 생각보다 그래도 총합 490이라는 생각한 것보다는 높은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녀석은 이제 스피드 값이 제일 눈에 띄는데요. <clears throat> 121이라는 아주 유니크한 스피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녀석의 아무래도 초반 스토리 멤버인 인텔리레온이 120쪽인 것을 감안하면은 인텔리레온을 노리고 일부러 전기 타입인 펄스멍을 121쪽으로 만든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에 반해 이제 내구는 굉장히 형편없습니다. 내구는 굉장히 형편없죠. 6 줬을 때 3만이 안됩니다. 게다가 공격과 특수공격 값이 같습니다. 피카츄처럼 천진난만 같은 걸 줘서 쌍도형으로 쓸 수도 있었겠지만 특성을 얘는 활용을 해야 하는 녀석이기 때문에 특히나 피카츄는 볼트 태클이라든지 아니면 전기구슬이라든지 이런 특수한 상황을 만들 수 있는데 특히나 또 귀엽죠. 피카츄는. 펄스멍은 사실 그렇게 귀여운 편도 아닙니다. 뭔가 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얘를 키울 때는 승기로 특공 쪽으로 갈 건지 아니면은 이제 옹골찬 턱으로 이제 물리 쪽으로 갈 건지 정하고 키워야 한다는 점 유의해 두시기 바랍니다.
121쪽의 신랑은 173입니다. 이 점 유의하셔서 스카프 포켓몬들을 좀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사실 요즘 스카프 포켓몬들은 거의 드래펄트를 겨냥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얘 밑에 있는 인텔리 레온이라든지 아니면 몇몇 있죠. 그 120쪽 근처에 그런 녀석들을 좀 파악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옹골찬턱은 일반 특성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 특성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성격은 스피드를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명랑으로 가줍니다. 왜 사용하게 되었는가? 말 그대로 초반 스토리용 육상 포켓몬은 1인분은 솔직히 좀 에반데 0.8인분은 하지 않나, 여태까지 다. 거의 다 그러진 않았었지만 레트로와 이제 직구리도 사실 배북 신속으로 꽤 유명했었죠. 자속 신속을 쓸 수 있다는 점에서 그런 점에서는 어느 정도 좀 칭찬을 해줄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게다가 특성도 옹골찬 턱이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옹골찬 턱으로 또 8세대 유명한 애가 어레곤이 있죠. 또 얘는 이제 볼부비부비라는 희대의 전기 타입 개사기 스킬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으로도 충분히 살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볼부비부비를 이제 높은 121쪽이라는 높은 스피드로 선공으로 받기 때문에 이런 점은 어느 정도 좀 얘를 살려주는 그런 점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단점은 이제 옹골찬 턱이면 그럭저럭 괜찮지 않을까 싶었는데 괜찮지 않았습니다. 또한 내구가 킬가르도 블레이드 폼보다 낮고요. 또 마비를 거는 것도 좋은데 마비에서 이제 찌릿찌릿 해가지고 적이 공격을 못한 상황이 만약에 한 번 더 일어나지 않는다면은 마비만으로는 아무래도 조금 플레이가 힘들어집니다. 3대2를 해야 하니까 얘는 스쳐도 약간 죽는 그런 타입이거든요. 네, 특성은 옹골채터 고정입니다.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네. 이거는 원래 아이템을 넣는 거였는데 아이템은 생명의 구슬을 착용하도록 합니다. 보통 제가 예전에는 주피썬더를 많이 썼어가지고 주피썬더의 아이템에서 좀 따왔는데 주피썬더 같은 경우에는 생명의 구슬 아니면 기합의 띠로 하는데 기합의 띠를 할 만큼의 얘가 가치가 있나 싶습니다. 특히나 요즘에는 또 선공개를 갖고 있는 애들 따라큐라든지 아니면은 여러가지 몇 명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기합의 띠를 쓰면서까지 쓸 필요가 있나. 최대한 그래도 얘가 공격력이 낮으니까 그걸 조금이라도 보충해주기 위해서 생명의 구슬로 가도록 합시다. 물론 승기로 가실 경우에는, 특공으로 가실 경우에는 기합의 띠를 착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명랑 물리형 쪽으로 갔기 때문에 이렇게 기술 배치하였습니다. 일단 볼부비부비는 필수로 가져가야 합니다. 이거는 얘가 살 수 있는 길은 볼부비부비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옹골찬 턱의 특성을 받는 기술 3개로 저는 이제 했는데요. 또 배울 수 있는 기술이 치근거리기가 있고요. 근데 얘는 이제 옹골찬 턱의 특성을 안 받습니다. 치근거리기는. 또한 에스퍼 쪽에 사이코팽이 있는데, 사이코팽을 쓸 때는 아무래도 이제 격투나 이제 독 타입인데, 일단 독 타입이 자주 나오는 걸 볼 때는 이제 더 심화사리 정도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번개 엄니로도 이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서 좀 우선순위에서 밀려났고요. 치근거리기 같은 경우에는 악 타입이나 격투 타입에 할 수 있는데, 이제 좀 약간 이제 파울이 창파나이트가 조금 무겁긴 했는데 어차피 치근거리기를 해도 창파나이트를 한 방에 못 잡기 때문에 볼 부비부비를 쓰고 그냥 차라리 장렬히 전사하는 것이 낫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구를 끼고 특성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자속 번개엄니는 3만을 못 넘습니다. 게다가 불꽃엄니 같은 경우에는 18,000 정도인데, 18,000이면은 4배를 상정해도 예를 들면은 대담, 뭐 용, 그 대담? 아니면은 저기 뭐냐 방어 특화된 너트령 같은 경우에도 못 잡아낼 수 있을 정도의 데미지이기 때문에 과연 의미가 있나 싶은데, 사람들이 펄스멍이 나오면 일단 무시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두 번 정도는 때릴 수 있지 않나, 상대방이 이제 변화기를 썼을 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방어 상승 같은 경우에는 단일 전기 타임은 사실 상성이 꽤 괜찮은 편입니다. 일단 약점이 하나밖에 없고요. 비행과 강철에 자주 나오는 거에 반감을 가집니다. 물론 반감을 맞았는데도 반피가 넘게 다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구력이 워낙 낮아서. 지닌 아이템은 명랑, 생명의 구슬, 극보정이고요. AS 스피드를 살려야 합니다. 인텔리레온한테 잡히지 않으려면은. 총평 같은 경우에는 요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생각한 것보다 괜찮게 썼어가지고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내가 정말 얘 한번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만들어서 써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람들이 안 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영상 확인하시죠.
구독!
구독!